이거 유대인들에게 하신 말씀인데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왜 거부했습니까? 자기 스스로 내가 율법 지켜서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고 이걸 해서 의롭다함을 얻으니까 나 예수님의 의 필요 없어. 나 스스로 의로움을 다 얻을 수 있는데 예수님을 왜 찾아? 그러니까 예수님 이 말씀 하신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너희들이 나를 찾지 않는 이유는 너희들이 얼마나 타락한 존재인지 모르니까, 스스로 율법 지켜서 의롭다 하고 그런 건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니까 의사를 찾지 않아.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신의 질병을 알게 되면, 그러니까 얼마나 심각하게 타락하고 있고 하나님의 심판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면 그 두려움으로 인해서 의사, 영혼의 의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간의 타락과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모르는 사람은 절대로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어요. 만약에 인간의 타락과 하나님의 심판을 전혀 모르는데 나 예수님 믿을래요 라고 말하면 그 사람은 다른 목적이 있어서 예수님을 믿는 거지. 예를 들어서 사업이 잘 될 것이다, 그걸 기대하고 예수님 믿어야겠다, 내 인생이 조금 우울한데 행복해질 수 있겠지, 그러면서 예수님 믿는다든지, 우리 자녀들이 좋은 대학 가기 위해서 예수님 믿는다든지, 그런 의도로 예수님을 찾을 수 있는 거죠. 근데 그건 구원이 아니잖아요. 그게 무슨 구원입니까? 예수님은 마태복음 1장 21절에 너희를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했는데 죄를 모르고 어떻게 구원을 받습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십계명을 엄격하게 선포하심으로써 너희들 십계명을 절대 못 지키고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으니까 그 십계명의 의를 내 죽음과 부활로 완전히 내가 성취했기 때문에 너희들이 나를 바라봐야 된다. 계속적으로 나를 바라보고 내 안에 있는 이 의와 생명을 추구해야 된다.